안녕하십니까? 타라즈 혁신 인문대학교 외국어학과 이민자입니다. 네, 오늘의 학습할 주제는 무엇을 먹을까요? 입니다. 여러분들이 매일 무엇을 먹을까? 이렇게 고민하시죠? 오늘은 무엇을 먹을까요에 대한 표현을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는 청유형 표현 배우기와 식당 이용 표현 배우기입니다. 여러분이 다른 사람들에게 무엇을 권유하고 싶을 때 하는 표현과 식당에 갔을 때 음식을 주문하고 어, 어떻게 이용하는지 그 표현을 한국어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새로 나온 단어를 익혀볼까요? 저와 함께 따라해 보세요. 점심, 햄버거, 주문하다, 주다, 알다, 기다리다, 나오다, 맛있다, 들다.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점심, 햄버거, 주문하다, 주다, 알다, 기다리다, 나오다, 맛있다, 들다. 네, 어, 점심이란 단어는 시간을 나타내는 말도 쓰이긴 하지만 점심 식사라고 식사하는 표현으로도 쓰입니다. 주문하다, 음식을 주문할 때 나는 김밥을 주문합니다. 나는 라면을 주문해요. 라고 쓸 수 있습니다. 주다, 줍니다, 줘요. 나는 누구누구에게 무엇을 줍니다. 나는 아버지에게 신문을 줍니다. 반대로 어, 우리가 받을 때 저에게 주세요. 물 좀 주세요. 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알다, 압니다, 알아요. 어, 이 단어는 어, 벌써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죠? 아주 쉬운 단어인데요. 나는 알아요. 반대로 나는 잘 몰라요. 네, 알겠습니다. 라는 표현은 네, 이해했습니다. 네 하고 같은 표현입니다.
기다리다, 기다립니다, 기다려요. 나는 당신을 기다립니다. 나는 엄마를 기다려요. 또한 나는 음식을 기다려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나오다, 나옵니다, 나와요. 나는 집에서 나와요. 음식을 표현할 때 우리가 주문한 음식이 어, 나올 때 음식이 나와요. 그리고 벌써 나왔을 때 주문한 음식이 나왔습니다. 다음 표현으로는 맛있다. 이 단어도 벌써 아시죠? 네, 음식을 먹고 너무 맛있을 때 오, 맛있다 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와, 정말 맛있어요. 정말 맛있군요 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네, 별로 맛이 없을 땐 맛이 없어요 라고 하죠. 자, 마지막 단어로 들다, 듭니다, 들어요, 먹다라는 같은 뜻인데요. 네, 음식을 먹기 전에 서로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맛있게 드세요. 네, 그러면 어떻게 대답할까요? 감사합니다 라고 대답하면 됩니다. 어, 어려운 단어가 별로 없죠? 자, 다시 한번 저와 함께 새로운 단어를 읽어보겠습니다. 점심, 햄버거, 주문하다, 주다, 알다, 기다리다, 나오다, 맛있다, 들다. 네, 너무너무 잘하셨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발음 연습을 한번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점심을, 점심을, 먹을까요? 먹을까요? 먹읍시다, 먹읍시다. 맛있게, 맛있게, 맛있게. 맛있게는 어, 맛있게와 맛있게 두 가지로 표현할 수 있는데요.
네, 어, 맛있게라, 맛있게라고 더 어, 발음을 많이 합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음식이, 음식이. 네, 그럼 다음으로 어, 대화로 넘어가겠습니다. 우리 안드레이와 이리나가 우리 식당에 어, 갔습니다. 안드레이가 우리 점심을 먹을까요? 이리나, 좋습니다. 무엇을 먹을까요? 햄버거를 먹읍시다. 종업원, 어서 오세요. 무엇을 주문하시겠습니까? 햄버거 두 개와 콜라 두 잔을 주세요. 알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세요. 여기 음식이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어, 어려운 표현이 있나요? 새로 나온 단어를 익히면 어, 대화도 여러분 스스로 번역할 수 있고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새로운 표현으로 청유형 표현이 있는데요. 자, 보시다시피 첫 번째 안드레이가 말했어요. 우리 점심을 먹을까요? 먹을까요? 이 표현이 바로 오늘 배울 청유형 문장입니다. 그러면 어, 어떻게 청유형 문장을 만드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유형 표현은 어, 동사, 어간 뒤에 리을 또는 을까요를 붙이면 됩니다. 어, 동사 어간이 모음으로 끝날 경우에는 리을까요? 라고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보다, 보다의 오, 어간이 오, 오로 끝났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네, 모음이니까 받침에 바로 리을을 붙이면 됩니다. 보다, 볼까요? 네, 그러면 답을 어떻게 하죠? 네, 역시 마찬가지로 보에 비읍을 바로 붙이면 됩니다. 봅시다. 자, 아, 그러면 동사 어간에 자음이 붙을 경우에는 어떻게 할까요? 네, 맞습니다. 먹다에 을까요를 붙이면 됩니다.
먹다. 먹을까요? 대답은 어떻게 할까요? 네, 먹읍시다. 어, 너무너무 잘 하셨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사진 찍다. 사진 찍다. 자, 바꿔볼까요? 사진을 찍을까요? 네, 사진을 찍읍시다. 어렵지 않죠? 네, 몇 번 문장을 반복해서 연습하면 아마 쉽게 여러분들이 이 청유형 표현을 익힐 수 있습니다. 어. 자, 연습 문제로 가보겠습니다. 일 번, 차 한 잔 하다. 차 한 잔 하다. 하다 어떻게 바뀌었나요? 차 한 잔 할까요? 네, 상대방에게 차를 권하고 싶을 때 차 한 잔 할까요? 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답은 어떻게 할까요? 네, 차 한 잔 합시다. 차 한 잔 합시다. 어렵지 않죠? 네. 두 번째로 주말 영화 보다. 주말에 영화를 보다 볼까요? 주말에 영화를 볼까요? 네, 너무 좋죠. 네, 주말에 영화를 봅시다. 음, 동사 하다, 하다를 할까요? 합시다. 동사 보다를 볼까요? 봅시다. 라고 바꿔보았습니다. 네. 어, 여러분들이 매일 무엇을 먹을까 고민하시는데요. 어, 오늘은 한국 음식의 종류에 대해서 베스트 텐, 베스트 텐을 제가 어, 모아봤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김치. 어, 세계인들이 즐겨하죠. 아주 매운 음식이지만 여러분들이 한 번 먹게 되면 그 맛에 반해서 계속 먹고 싶어 합니다. 오, 선생님 김치 어떻게 만들어요? 선생님 집에 김치 있어요? 네. 어, 우리 다음에 같이 김치를 만드는, 어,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해요.
네, 비빔밥. 밥 위에 여러 가지 채소를 얹어서 밥과 함께 비벼서 먹는 음식입니다. 오, 너무 맛있게 보이네요. 지금 점심시간인데, 네, 저도 저 비빔밥을 먹고 싶네요. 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김밥입니다. 어, 이제 김밥 정도는 한국과 학생들이 다 만드실 줄 아시죠? 네, 여러분이 먹고 싶을 때마다 언제든지 집에서 어, 만들 수 있는 음식입니다. 네, 라면. 라면은 이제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세계적으로도 유명하고, 네, 한국 라면이 정말 인기가 많아요. 불고기. 불고기는 어, 소고기를 양념을 하여서 연하게 잘 먹기 쉽게 만든 음식입니다. 떡볶이. 떡볶이. 너무나 맵게 보이는데요. 어, <laughs> 이것도 처음에 먹을 때는 조금 매워서 힘들어 하는데, 네, 두 번, 세 번 먹고 나면 너무 맛있어서 어, 선생님, 저도 떡볶이 먹고 싶어요. 어, 이렇게 하는 학생들이 많답니다. 네, 짜장면. 짜장면은 오, 검정 색깔 면이네요. 라면과 다르게 색깔이 어, 까만색인 면입니다. 맛이 정말 궁금하시죠? 어, 여러분이 어, 한국 마트에 가시면 짜파게티라고 어, 봉지에 이렇게 들어, 들어있는 어, 짜장면과 비슷한 어, 어, 음식을 맛볼 수 있습니다. 치킨. 네, 이것도 말하지 않고 또 잘 아는 음식입니다. 잡채, 네, 여러 가지 야채와 면을 버무려서 네, 만든 음식입니다. 떡, 네, 한국의 전통 음식이죠. 빵 대신 주로 잔치 때 이 떡을 먹습니다. 이 떡은 색깔도 다르고 모양도 다르고 어, 맛도 다르고 정말 다양한 떡이 한국에 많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한국인의 밥상인데요. 한국인의 밥상의 주 메뉴는 밥과 국, 그리고 김치, 그리고 여러 가지 반찬들이 어울려져 있는 밥상입니다. 물론 매일 저렇게 먹지는 않습니다. 네, 집에서 어, 간소하게 몇 가지 반찬으로 어, 먹죠. 네, 오, 정말 맛있어 보이네요.
네, 여러분은 한국 음식 중에서 무엇을 제일 좋아하세요? 오늘 제가 소개한 음식 중에서 꼭 먹고 싶은 음식은 무엇인가요? 라면요? 네, 치킨요? <laughs> 어, 다음에 여러분이 먹고 싶은 한국 음식을 어떻게 만드는지 다 함께 배워보는 시간을 꼭 함께 가지도록 합시다. 그럼 어, 오늘 중요한 표현을 다시 한번 반복해 볼까요? 무엇을 먹을까요? 무엇을 먹을까요? 김밥과 라면을 먹읍시다. 햄버거를 먹읍시다. 불고기를 먹읍시다. 네, 참 쉽죠? 네, 그러면 다음 세 문장을 집에서 스스로 반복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어, 청유형 문장 뭐 뭘까요? 와 대답 뭐뭐시다 라는 표현을 배워보았습니다. 어, 재미있으셨습니까? 네, 이 환절기에 건강 조심하시고요. 끝까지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